와, 이걸 보다니 여기서.
미터다, 미터다.
축하드려요. 오. 안녕하세요. 네, 훅킹TV 훅킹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작년에 12월 둘째 주까지 제가 출조를 했었었는데, 첫째 주에는 외연도 문어, 둘째 주에는 군산 문어 마지막으로 제가 출조를 했었습니다. 근데 외연도 같은 경우는 그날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그날은 꽝 쳤고요. 그 다음에 12월 둘째 주 같은 마음을 비우고 군산 마지막으로 출조를 했었었는데, 그날 마이크가 사양이 좀 좋지 않아서 어차피 또 꽝이었지만, 그렇게 2020년을 그렇게 12월 둘째 주까지 낚시를 했었었는데 영상 업로드를 하지를 못했어요. 겨울에 어떤 거를 하면 더 좋을까, 올해 2021년에 좀 찾아보고 있다가 오늘 빅게임 출조를 하러 나왔습니다. 현재 여기는 거제 구조라항인데요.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구조라항 오늘 제가 승선할 배는 엔조이호 배를 예약을 해서 지금 조금 있다가 승선할 겁니다. 2021년 첫 출조인데요. 또 작년에 했던 제가 문어나 갑오징어나 쭈꾸미 같은 생활 낚시가 아닌 좀 더 어려운 빅게임에 처음 출조를 하는데요. 아무래도 오늘은 제가 승선하게 되면 배우면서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많이 배워가면서 그리고 보면서 그리고 지금 잡는다는 생각도 있지만 그렇게 오늘 첫 출조를 하려고 합니다. 작년 한 해 제가 좀 많은 부족함이 있고 있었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다양하게 정말 출조를 해서 영상을 좀 업로드할 생각이고요. 그러면 조금 있다가 포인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후킹!
자, 스타트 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훅킹입니다. 자, 오늘 빅게임, 버티컬 지깅이죠. 방어를 잡으러 오랜만에 출조했습니다. 지금 두 번째 포인트 이동했는데요. <laughs> 이 jerking 박자 맞추기가 되게 힘드네요. <laughs> 그래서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려고 하는데, 지금 로드는 저 오늘 사용할 채비는 이꾸다, 네, 이꾸다 로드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릴은 펜릴 스핀피셔 5세대 5500번, 그리고 200g짜리 메탈 사용 중입니다. 자, 열심히 해볼게요. 빨리빨리. 선생님께서 어군이 많다고 하니까 빨리 흔들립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박자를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뭘 걸어야 방어가 느낌이 있는 난 느낌을 알 것 같아요.
네, 지금 2시 43분인데요. 철수는 보통 한 3시 정도 하신다고 아는데 아마 슬슬 조금이서 아마 철수하실 것 같아요. 지금 어군도 많지는 않다고 하니까요. 네, 오늘 아마 전체적으로 조과는 다 꽝입니다. 꽝. 어군은 있는데 안 문답니다. 2월 달에 한 번 더, 방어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제가 오늘 마리 히트는 못하고 이제 오늘 빅게임, 입문 체험만 하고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2월 달에 한 번 더 빅게임 한 번 더 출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날이 풀릴 테니까 좀 더 낚시 나갈 수 있는 꼭 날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출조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히트! 히트! 와, 나이스!
이야, 히트! 히트다, 히트, 히트!
야, 아나 올려, 받아!
야, 막판에 히트 하셨습니다. 막판에 히트. 팔자 되나? 우와, 메다다, 메다! 우와! 우와, 메다다, 메다. 우와! 와, 이걸 보다니, 여기서.
미터다, 미터다!
축하드려요. 오. 아, 축하드립니다. 우와, 내가 이렇게 보고.
역시 낚시. 아, 역시, 역시, 지은이 화이팅! 아, 진짜 크다. 와, 나이스.
오.